예, 시온의 의, 교회여 일어나라. 시온의 의가 빛같이 일어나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시온은 예루살렘 성을 말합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빛나다라고 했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시온은 찬양의 대상입니다. 시온은 하늘 소망을 가진 교회입니다. 그의 영광은 교회의 영광이요, 그 교회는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그 성전을 완전하게 짓는다고 했습니다. 그 성전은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 성전은 십자가에서 허물었습니다. 완전한 성전은 회당이 아니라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예수님의 핏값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성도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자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 일 절에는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시온의 의가 빛으로 드러난다고 선포합니다. 시온은 예루살렘 성이요, 성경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살 길이요, 시온은 궁극적으로는 교회입니다.
시온의 의는 교회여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교회는 일어나야 되고 빛을 발해야 합니다. 그 빛은 예수의 빛입니다. 그 빛은 생명이요 영생입니다. 영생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구원의 횃불같이 나타났다는 것은 구원으로 오신 예수님은 잠잠하지 아니하고 쉬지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낮에 해처럼 밤에 달처럼 너를 상하지도 않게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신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다. 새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임마누엘입니다. 성령으로 오신 여호와의 입으로 오신 정하신 이름입니다. 이 시대는 미국을 부러워합니다. 북 강병으로 인해서 부러움과 시기를 가득하고 가고 싶지만은 선택받는 사람들이 갈 수가 있지 가볼 수도 없는 나라입니다. 중동이나 공산권 사람들, 남미의 가난한 지역의 사람들은 국경을 넘어서라도 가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적어도 욕하면서도 가고, 중국도 빗장을 한국이 만만해서 빗장을 같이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가보고 싶은 나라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께서 믿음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삼 절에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준다고 했습니다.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십니다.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내는 것은 여호와의 손, 아름다운 관, 하나님의 손의 왕관이 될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 절 말씀에 다시는 너를 버림받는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이라. 헵시바는 기쁨입니다. 뷸라는 결혼입니다. 버림받는 자가 황무지가 설마 있는 땅이 될 뿐만 아니라 의의 나무를 심어 주렁주렁 열매 맺는 땅이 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선악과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말씀입니다. 그의 의의 나무라는 것은 예수요, 생명이요, 빛입니다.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교회가 일어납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이 됩니다. 그래서 말랐던 시냇물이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어오른 것입니다. 헵시바의 기쁨에 회복이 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신랑으로 오신 주님이 몸된 머리로 오셨습니다. 신부는 믿음으로 신랑을 맞이하여야 합니다.
등불 준비된다는 것은 믿음입니다. 등불 준비한다는 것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열처녀 비유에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다. 미련한 자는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다. 신랑은 신랑이 드디어 오자 다 꾸벅꾸벅 졸며 잠자고 있었다. 밤중에 소리가 나서 보니 보라, 신랑이다. 맞으러 나오라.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하였다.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저 등불 부족한데요. 조금 줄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슬기 있는 자들의 말하기를 저도 나누어 주면 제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장사꾼에게 가서 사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미련한 자들은 나가서 장사꾼으로 갈 때에 그때에 문이 닫혔습니다. 그때에 신랑은 간절히 미련한 처녀들이 간절히 청하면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소서. 그때 신랑이 대답하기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 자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시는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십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맞을 등불 준비되어야 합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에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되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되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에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믿지 못하리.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불러야 우리가 성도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십오 절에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바울은 들었습니다. 바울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감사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은 아버지로 인해서 성령으로 깨닫게 하십니다. 나의 눈을 주의 영광을 보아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십팔 절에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라고 했습니다.
기업의 영광은 하늘나라의 상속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소망의 눈을 들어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 안에 생명과 빛으로 오신 분입니다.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으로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가 알게 하시기를 사모해, 사모해야 합니다. 능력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심이 능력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다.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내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으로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여 하나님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구원받는 순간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전체적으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혹자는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거룩함으로 자유와 평강으로, 고난과 영광으로 부르셨다. 그것은 완전히 새로운 삶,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순종하고 섬기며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서로 서로 교제를 나누고 현재 당하는 고난을 넘어 언젠가 나타나게 될 영광을 바라보는 그의 삶으로서의 부르심이다 라고 존 스토트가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의 눈이 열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주어진 축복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에베소 일 장 이십일 절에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신다는 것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그의 머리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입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시온의 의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헵시바와 쁄라의 영광을 회복하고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예비하고 예비하는 것이 교회의 영광이요 교회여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형상인 시온의 의가 교회여 일어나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머리로서 신랑 되신 교회가 몸된 신부로서의 교회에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온은 하늘 소망을 가진 교회입니다. 그의, 그의 영광은 교회, 교회의 영광이요. 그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예수 피값으로 성전을 허물고 구원의 주를 바라보는 것이 시온의 의가 교회여 일어나는 것이 예수님의 부르심의 소망인 줄 압니다. 주여, 교회가 교회가 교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교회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